안녕하세요. 꽃지엄마, 꽃지엄마입니다. 오늘 우리 꼬꼬들을 좀 소개해 볼 건데요. 우리 집 꼬꼬들은 제가 이렇게 아주 아주 가까이 가도 잘 도망가지 않아요. 뭐 쉽게 잡혀주는 건 아니지만 마구마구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제가 아끼는 암컷들이고요. 어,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됐으니까 알을 줄만 한데 육 개월? 음, 된 것 같아요. 우리 백봉이만 조금 나이가 많고요. 나머지 애들은 예, 한 육 개월 정도 된 아이들입니다. 예, 제가 병아리 때부터 키운 아이들이라 너무 예뻐하는 아이들이고, 제일 예쁜 건 요 연꽃이에요. 연꽃아, 일로 와봐. 얼굴 좀 보여줘봐. 응? 옳지. 아이 잘하네. 옳지. 너무 예쁘죠? 예, 암컷 한 마리만 있는 게 좀 아쉽지만, 예, 우리 집에서 제일 귀염귀염한 아이입니다. 왔어? 크림이 왔어? 크림이 안녕. 안녕. 음, 사람을 특히나 잘 따르는 요 두 마리예요. 예, 오늘 우리 꼬꼬들 소개 끝.